저희 제작진이 시간 다 돼가는데 뭐 하는 거냐, 다른 아이템은 안 할 거냐, 예.
아이고.
저한테 이제 대놓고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뭐 다른 내용들 많습니다. 주말 사이에 특검들이 왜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는지.
해야죠, 열심히.
아까 정구승 변호사도 그 얘기를 잠시 했었는데 변호사들도 뉴스 따라가기가 힘들 정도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뉴스가 너무 많이 쏟아진다.
음.
예.
어느 저랑 이제 토론하는 형식의 프로그램에 상대방으로 나오신 분이 상을 한번 치르셔갖고 4일 자리를 비웠더니 이슈를 따라갈 수가 없다.
예. 아, 충분히 이해됩니다. 예.
네.
사실 주말이라 저도 좀 쉬고 싶었는데 뭐 지금 들으시면 알겠지만 이거 감기가 약간 왔어요.
음.
맞아요.
예.
요새 조심하셔야 돼요.
맹맹거리고 있는데 이걸 핸드폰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계속 뭐가 와요. 그리고 내가 왜 이런 걸 다 알람 설정을 해놨을까?
음.
<laughs> 아무튼 뉴스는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그중에 좀 인상적인 것들만 몇 가지 보겠습니다. 채해병 특검에서 그러니까 VIP 격노설이 있었다는 그날 7월 31일 회의, 이 상황을 앞뒤로 두고 누가 누구랑 전화 통화했고 어디 라인을 통해서 구명 로비가 진행이 됐고 이런 의혹들을 쭉 얘기하고 있는데 방첩사령부의 문건을 확보했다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음.
VIP가 임성근 사단장을 혐의자에서 제외하라라는 지시의 취지의 문건이 있었다. 방첩사 소속의 해병대 파견 부대장이었던 문모 대령이 작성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그 7월 31일 그 회의, 외교안보 수석 비서관 회의 직후에 작성됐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문대령이라는 인물은 채상병 순직 사건 발생한 2023년 방첩사 지휘부 등의 해병대 상황 보고하고 또 김계환 사령관과의 사이에서 메신저 역할을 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문건이 가지는 의미를 우리가 좀 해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진술로 이제 번복을 해서 격노설을 인정한 사람들이 좀 있었죠.
예.
근데 이 다수의 진술뿐만 아니라 이제 객관적 문건이 나온 겁니다. 특히 제가 알기로는 김계환 사령관이 당시에 이게 진짜 대통령실 발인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있었을 거예요.
예. 예.
그걸 확인하는 과정에서 자기 해병대 출신인 그 방첩사 쪽으로 확인하려는 시도가 분명히 있었을 거고 그 과정에서 문건이 작성된 것이 아닌가.
어허.
그렇다면 그 당시에 작성된 문건이 있다고 하면 이제 객관적 그 다수의 진술 플러스 객관적 증거까지 갖춰졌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실체가 밝혀진 것이다.
예. 어허. 어허.
이대로 재판에 가도 될 것 같다.
뭐 소위 말하면 이제 빼박이다.
됐다.
예.
<laughs>
이종섭 국방장관 관련해서도 그 028007070 이 문제 전화의 발신자가 밝혀진 셈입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네.
31일 11시 50분쯤에 대통령이 자신에게 전화를 걸어왔고 채상병 수사 결과에 대해 우려를 표했다라는 정도의 발언을 했습니다. 다만 뭐 이첩을 중단하라든지 임성근 사단장을 혐의에서 빼라든지 이런 구체적 지시는 없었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하는데 결국 전화한 사람이 윤석열이다. 이건 확인이 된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잘 봐야 돼요. 맥락을.
어허.
Context 안에 비밀이 있어 보여요.
예.
반은 얘기하고 반은 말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이종섭 장관이. 그러니까 그날 11시 54분, 2023년 7월 31일 오전 11시 54분, 11시 57분 이렇게 이제 전화를 받게 되는데 54분에 온 전화가 028007070인 것이고 57분에 이어진 전화들은 이제 일반 전화, 일반 휴대폰 전화로 왔다 갔다 한 건, 뭐 정 변호사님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시겠지만 종합을 해보면 윤석열하고만 통화했나?
예. 예. 어허. 예. 예. <laughs> 예.
아닐 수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특검이 수사 중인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최근에 이명현 특검팀을 만난 한 법조 관계자에 따르면 김건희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부부의 어찌 보면 시간차 공격 같은 거군요.
그렇죠. 뭐 이를테면 좀 살짝 드라마 같은 걸 써보면 아이고 그런 일로 말이야.
어. 어.
사단장을 처벌하면 누가 뭐 할 수 있겠어?
예, 예, 예.
후 하고 화를 내고 탁 끊었어요.
예.
그럼 그 다음에 딱 누군가 전화를 해서 예,
차분하게.
들으셨죠?
장관님, 아유, 죄송해요.
어. 아유.
아유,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정말.
우리 저 바깥 양반이. 예, 예.
아유, 내 진짜 속상해서 미치겠네.
예.
화 푸시고요. 너무 경황이 없으셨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8명 가운데 임성근은 혐의자에서 빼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오후 2시에 언론 브리핑, 국회 브리핑 예정돼 있잖아요. 일단 요거부터 취소하시고, 그리고 나서 천천히 한번 살펴보아요. 라고 누군가가 또 전화한 것은 아닌가.
그러니까
관련된 내용은 아마도 특검팀에서 수사를 통해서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 맥락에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의심하고 수사 중인 것으로 전해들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의심하면 이종섭 전 장관의 발언이 거짓말이 아닌 게 돼요.
그쵸.
왜냐하면 54분 전화에서 적어도 그런 얘기는 없었다.
그렇죠.
근데 57분 전화가 다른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laughs> 차분하게 정리해가지고 구체적인 지시들, 뭐 이첩 보류하라라든지 아니면 임사단장은 좀 빼자라든지 이런 얘기를 했을 수 있다. 예.
그것을 좀 뒷받침하는 정황이 좀 있습니다. 이 통화 그 028007070의 통화 기록을 보면 당시 안보실과 통화한 게 있어요.
예. 네.
근데 그때 안보회의를 대통령이 직접 주관을 하고 있었거든요. 자기가 회의를 주관하고 있는데 안보실과 통화를 한다.
그렇죠.
그 부분도 이상하고, 대통령인데 국토부 장관이랑 전화할 때 비서한테 전화를 한다.
예.
그것도 사실 이상하죠. 장관에게 직접 전화하면 되는데, 그때 당시 또 양평 사건 때문에 또 전화를 해야 될 이유가 있었던 분이 계시고, 그런 걸 생각하면 <laughs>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제 생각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여권 관계자가 난가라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전 동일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저는 그분이 V0가 전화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방금 같은 그런 통화 내역들에 대한 생각도 들고, 예, 그리고 제가 그때 028007070이 뭐 대통령실 번호다라는 거를 이제 밝혀내 갖고 알아본 기자님에게 직접 전화했어요.
예. 연결이 된다는 거죠. 예. 예.
물어봐갖고 너무 궁금하니까. 근데 그게 한 전화기에만 물리적으로 연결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러 전화기에 물리적으로 물려있기 때문에 뭐 동시에 누군가가 사용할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아, 아하, 아하. 아, 옛날에 그 전화가 집에 많이 없을 때 한 번호로 이방저방 연결해서 쓰기도 하잖아요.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땐
깜프랐지.
아, 깜빡. <laughs>
<laughs> 깜프랐지.
아, 예.
어머,
아,
예.
<laughs>
너무
굉장히,
누구세요?
리얼한가요?
아, 너무 그 뭐랄까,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듣는 것 같죠?
정감 있다
<laughs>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이모가 하는 말 같죠?
예, 깜프라치 해서 전화 쓰고 집에 각각 다 도란스 하나씩 있어가지고.
<laughs> 도란스.
<laughs>
<laughs> 있었잖아, 왜요?
아, 예, 아, 갑자기 생각나네요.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예.
예.
왜냐면 지금 우리 정구승 변호사 얘기해 주신 것처럼 그 수석 비서관 회의가 진행 중일 때 이철규 국민의힘 의원하고 김장환 목사 통화 기록이 확보가 됐다라는 내용도 있습니다. 김장환 목사 지금 극동방송의 이사고요.
이사장.
예, 이사장이고요. 예, 이 극동방송이 지난주에 왜 압수수색 있었다는 얘기, 그리고 뭐 여의도에 있는 순복음교회도 압수수색, 그리고 이철규 의원도 당시에 압수수색 동시에 이루어졌고, 그때 임성근 사단장 그 부부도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때 특검에서 뭐라 그랬냐면, 사건의 중요한 시점마다 이들과 연락을 주고받은 당사자 중에 확인이 필요한 사람들을 압수수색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존의 구명 로비라고 하면 멋쟁이 해병 그 단톡방에서 보였던 그 BP 패밀리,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 사장 대표하고 김건희 씨 사이의 그 라인을 우리가 주로 주목을 했었는데 한 갈래가 더 나온 셈이에요, 따지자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종교계를 타고 올라가서 어디를 닿으려고 했던 것인가. 그리고 이철규 의원 이름이 꾸준히 나오는 것은 이 7월 31일 이 회의가 있었던 날 저녁에도 윤석열 이철규 간의 통화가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회의 중에는 이철규와 김장환 간의 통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순서대로 보자면 김장환과 먼저 통화를 하고 윤석열과 통화를 했다, 이철규가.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하는 것이고 어떻게 상상해봐야 되느냐. 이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변호인단에서 애초에 재판 진행 중에 임성근 구명 로비 루트가 하나가 아닐 거라는 건 확신을 했었어요.
예. 어허.
근데 이쪽으로는 전혀 예상을 못했고 오히려 같이 압수수색했다고 하는 그 예.
고석.
<laughs> 겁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는 다 이름이 나왔는데 우리 정구승 변호사는 말을 잘 못해요.
아니, 뭐, 그럼요. 예, 예.
큰일 나.
아니,
그러니까.
다 잘하는데 이름만
왜냐면
제 빈자리에 있던
말을 못해.
고소고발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예.
김기현 변호사님을 김기현 변호사를 제가 변호를 하잖아요.
거예요. 고소고발이.
예.
저를 변호해줄 사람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
변호사를 또 사야 돼요,
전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아.
그거는. 예, 고소고발 들어오면.
야, 이거 어떡하지?
실명은 저희가 얘기하겠습니다.
변호사들이 서로 돌고 돌면서 <laughs> 변호를 해줘야
<laughs>
예.
돼.
네, 근데 그분까지는 저희도 예상을 해서 사실 통화 기록에서 그분 전화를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엔 깜짝 놀라게 이 라인은 저희도 예상하지 못했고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이렉트로 꽂힐 수 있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을 했는데 애초에 저희가 임성근 사단장 관련해 갖고 막 저희가 첩보를 수집을 할 때 그분이 승진을 할 때도 정말 전방위적으로 소통을 많이 했다고 해서 분명 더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것이 끝이 아닐 수도 있다. 그리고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 과연 통화를 두 라인만 썼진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뭐 전방위적으로 어떤 의심스러운 정황이 보이는데 그 주요 창구 중에 하나가 이제 소위 말하는 보수 개신교 라인. 이 부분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이 김장환 목사는 어제 MBC 보도를 보신 분들 아실 텐데 뭐 스트레이트에도 이 영상이 나왔고요. 예배가 있었다 그래요. 사단장을 살려주라라고 그랬으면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일을 한 것이다. 나는 기도해 준 것밖에 없다. 그게 대한민국에서 위법이라면 그게 공산당 나라보다 더한 나라 아니냐. 그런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왜 아멘 안 하지? <laughs> 네.
아멘 강요 사건.
<laughs> 영상 보셨어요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일단은 본인 인정한 거잖아요.
네.
예.
본인이 이제 그 뭐 기도를 해줬는지 청탁까지 해줬는지까지는 말을 안 했지만 어쨌든 뭐 그 사안을 인지를 했고 본인이 뭐 어떤 식으로든 애를 썼다라는 거는 본인이 밝힌 거고.
예.
근데 저는 약간 궁금한 게 도대체 임성근 사단장의 이렇게 거물인가 약간 그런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그 지금 손을 대는 것들이 사실 김정환 목사나 이영훈 목사나 그러니까 굉장히 그 우리나라 상징적인 인물들이잖아요.
그렇죠. 예. 거물들이죠, 말하자면. 예.
예, 예. 그러니까 도대체 임성근 사단장을 왜 그렇게 구해야 됐을까? 저는 사실 그 부분도 좀 궁금하기는 하더라고요. 도대체 왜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다?
근데 이제 그 뭐 맥락을 이제 뭐 다 설명은 할 수 없지만 그 임성근 사단장은 뭐 반론권 차원에서 소송을 예방하기 위해 본인은 아니라고 적극적으로 아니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됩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열렬한 기독교 신자라는 것이고 부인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임성근 사단장 말고 뭐 김계환 사령관도 엄청나게 열심히 이제 기독교 신자고 그리고 우리나라 보수계에서 뭘 하려면 기독교여야만 하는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부인이 더 독실하다 그래요. 예. 예. 아하.
유튜브를 하려고 해도 기독교를 뭘 하려고 해도 기독교 뭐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고 실제로 극동방송에 군 출신 장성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김장환 목사와 군과의 관계는 굉장히 오래된 <clears throat> 관계라고 하고 또 제가 취재한 바에 따르면 임성근 사단장이 7월 31일 이후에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이 사건이 이첩보류 됐대라는 얘기를 듣고 그날 가장 길게 통화한 사람이 있으니 백땡땡
아, 그래요? 예. 예. 그
군목.
군목이에요.
군종 목사.
예.
예, 군종 목사.
예.
근데 이 사람과 그 사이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 한땡땡 목사라고 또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극동방송 사람들은 아마도 그 한땡땡 목사가 백땡땡 목사와 <laughs> 김장환을 연결하는 매개고리 역할을 했을 것이다라고 이제 의심을 하고 있는데 여하튼
그리고 이 군종 목사 통해서 이영훈 목사하고도 연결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 보수교단을 움직여서 하는데 왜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순복음교회. 예.
이종호 씨가 아, 우리 해병대 저 사성장군 만들 거거든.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해병대와 뭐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연루되어 있는지는 이제 특검이 밝힐 일이긴 합니다만 그냥 단순하게 임성근이 뭐 엄청나게 임성근만을 뭐 이런 것은 아니겠지만 그 모종의 커넥션이 분명히 있다.
예.
근데 오늘 제가 그 평화나무 김용민 이사장 인터뷰했는데 그 김장환 목사가 여러 가지를 다 좋아하지만 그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돈이라는 거예요.
예.
<laughs> 김용민 목사 얘기입니다.
괜찮으시겠습니까?
제 얘기가
예,
<laughs>
아니라 고소하지 마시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그 맥락을 보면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기도의 힘만으로 그랬을 리가 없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그 70년 만에 극동방송에서 노동조합을 만들려고 조직하는 직원들이 있는데요.
예.
그분들이 김용민 목사에게 이런 내용을 전달해 줬대요. 그 대한민국에 만약 본인이 한 게 위법이라면 공산당보다 더한 나라다 이런 말을 했는데 공산당보다 더한 조직이 있으니 그게 바로 극동방송이다.
예. 아.
엄청나게 이 김장환 목사의 절대 권력, 예, 이게 엄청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종합하면 사실은 김장환 목사를 통해서 이러저러한 로비가 진행이 됐고 그 로비의 실체는 이러한 방향으로 흘러갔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땡땡 모 땡땡 인물들이 자꾸 등장을 합니다만 결국은 이 모든 것이 그 보수 개신교의 아주 영향력이 큰 목사들, 김장환 목사를 위시로 해서 이 사람 나이가 90이에요. 그리고 이영훈 목사는 뭐 대한민국에서 교인이 가장 많다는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고, 이런 쪽으로 라인을 대고 이 라인을 타고 결국 닿으려고 했던 게 대통령 부부라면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남는 게 있어서 이런 걸 했을까? 말 그대로 순수하게 불쌍한 영혼들, 길 잃은 어린 양들 기도해 준 것이냐, 아니면 여기 또 무언가가 있느냐. 각종 이권의 어떤 형태로든 개입돼 있다라는 과거부터 쭉 들려오던 이야기들은 있었던 것이고, 극동방송의 이 노조를 설립하려고 하는 분들, 이분들이 하시는 얘기도 새겨 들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김용민 평화나무 이사장 스스로가 극동방송 출신이에요.
PD 출신 25년 전에.
예, 첫 직장이 거기였습니다.
음.
그래서 관련된 정보가 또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모르겠어요. 아까 우리 최혜정 부국장께서 얘기하셨던 임성근이 뭐길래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 뭐가 이렇게 해결되는 게 없잖아요.
좀 더 밝혀줘야죠.
근데 임성근이 뭐길래가 아니라 반대로 내가 임성근 좋아하는데 임성근 자르려고 해? 얘한테 혐의를 씌우려고 해? 이씨! 하고 화를 낸 사람이 자기 자존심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판을 벌렸다 라고 생각해보면 지금 끔찍한 겁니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의 권위에 도전해? 라는 생각을 하고, 그게 만약 이런 판까지 만들어버린 거라면 어디까지나 제 추측입니다. 예.
근데 요번에 이제 문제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특검을 통해서 거의 수사를 처음 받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출석하기 전까지는 정말 이제 여포처럼 자기의 SNS 아니면 예배 아니면 자기들을 이제 불러주는 방송에서 좀 여포같이 구시다가 꼭 수사가 시작되면은 진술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예. 예.
수사받는 건 처음이실 것 같은데 뭐 워낙 원로시고 이러니까 뭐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밝혀질 겁니다. 생각보다 이 압수수색 영장이 나왔다는 자체가 뭐 진술 하나 뭐 하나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그 특검이 소명을 했기 때문에 나온 것이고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이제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특히 그 수사에서는 되게 중요한 재원이 됩니다.
예. 아하.
예.
자, 오늘 그 1부 요쯤에서 마무리하면서 우리 최혜정 부국장은 여기서 인사 나누고요. 2부에는 오늘 민주당 강득구 의원이 출연해 주실 텐데 지금 이미 와 계십니다. 예. 우리 최혜정 부국장하고는 여기서 인사 나눌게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